네 어, 이번 시간에는 사랑했어요 기본 연주 어, 법을 좀 배워볼게요. 자, 뭐그 사실 이런 곡들은 1, 2 집을 통해서도 배우셨겠지만 그냥 패턴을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뭐 8비트, 16비트 패턴은 아무거나 어느 패를 하시면 돼요. 그냥 슬로우 고급 패턴은 다 똑같으니까 다만 뭐 제가 항상 실때 느끼는 거는 피아노 반주가 8비트, 4비트로 뻗쳐 있을 때 느낌과 그리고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 곡에서 그냥 가볍게 노멀하게 그냥 우리가 슬로우 고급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기초. 뭐 다시 말해서 5 3 2 3 1 3 2 3유 주법으로 그냥 다 통일해 버렸어요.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면 뭐 이렇게 연주하셔도 되고. 자, 근데 그 중간에 그냥 섹션 한 한두 가 정도만 넣었는데 자, 먼저 오, 돌아서 넘어가면서 A 마이너 5 3 2 3 1 3 2 3 여덟 번이죠. 다 D 마이너 세티마7 세븐 7지7 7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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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서7 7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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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다시1 7 7 7 7 7 7번7 7 16분표로 3번, 3플랫4플랫 이렇게 이동하셔도 되가 아니라 섹션가라고 하셔도 되고 다시. 하고 뒤메라도 말고요. 자. 아예. 알기래. 그렇 넣으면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니까. 자, 라게 추로. 라메7 반마드시 대는63 36 36 32 3 이렇게 하면 되죠. 눈물이요. 그냥 기본 아르페지는 오 아주 기본 패턴으로 잡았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궁무진하게 발전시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17마디에 보시면은 이제 스트럼으로 바뀐 스트로크로 바뀌는 부분에서 이제 한번 볼게요. 맺혀지는눈두 눈에 매치시머즈워할때5 3 1 2그 다음에 5 3 1 2그 다음에 악보상에는 탑 악보상에는 0 0 0그 다음에 A 마이너 코드 잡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스트로크예요. 아예 뛰시고

하나, one, one, two, three, four, two, 이 사람은 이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이사실이사게안이어가시고뭐람은지는눈물이이사게하이도 무난하겠죠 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이사람이사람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 콘스트 패턴은 똑같아요. 이것도 역시 슬로우 고고의 16비트 전형적인 패턴 단단 업 단단 업 단단 업 단단 업 이때는 약약약 약, 강약약 양, 양, 약강 양, 약두박과네박의 악센트가 들어가요. 강과 약의 차이는 강을 세게 치는 게 아니고 약을 줄여서 약을 좀 약하게 치면 돼요. 됐죠? 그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치시면 돼. 뭐 아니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다른 뒤에 이제 약간 풀어지는 거싱고 패션으로 연결하셔도 되고. 자 그거는 이제 연주자의 능력도 이런 무궁무진하게 변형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세요 자 26마디에 보시면은 어 E7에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마음이 아프다는 거한발둘넷 네, 긁고 마지막에 이제 사비가 끝난 부분 E7 드르릉 그리고 2번 주 3플랫 세끼손가락으로두번 다시 1번 1플랫 2번 주 1플랫 대방향 두두번 37의 원래음 3번줄일플랫 다시. 이게 되겠죠. 그리고 다시 또 돌아서는 거 하면 나오겠죠. 자, 요 요거만 지켜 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두 가지만 다시 한번 1 7마디에스트로으로 스트로크로 바뀌기 전에 원. 이랑 자, 그리고 26마대 디 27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하, 주의하시면, 뭐 아주 큰 문제 없이 여러분들 재밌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